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마침내 축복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하고 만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성경에 인터넷으로 우연이라는 단어를 쳐보니까 한 4번 정도 나오는데요. 그것도 그 배경을 다 조사해 보면 우연이라기보다는 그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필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룻기서에 보면 룻이 보리 이삭을 주우러 가는 그런 상황에서 우연히 보아스 밭에 이르렀다 이런 표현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다윗의 조상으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그런 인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과정들을 보게 되면 엄격하게 따져서 우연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어떤 필연적인 그런 일들이 숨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앞부분에 보면 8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광야에서 그런 어려운 고난의 길을 걸어간 것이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가? 또 낮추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낮추어서 하나님만 잘 섬기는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잘 지키는지 그 부분을 테스트하고 시련을 통하여서 훈련하고 그런 과정들이 그 속에 숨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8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가 있습니까? 하늘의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부르게 만들었습니다. 이 만나 사건을 통해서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작은 숨어있는 비밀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무엇으로만 살지 않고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사전에 공부를 하고 오셨는지 대답을 참 잘하시네요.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심어주기 위해서 하늘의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속에서 이렇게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에도 어떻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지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이런 수많은 훈련과 낮아짐의 훈련, 모든 것을 내려놓음의 훈련, 그런 훈련의 과정, 고난의 과정은 궁극적으로 오늘 읽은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시는 메시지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마침내 영어에는 끝에 가서는 결국에는 마지막 그 고난의 종착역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마침내 하나님의 복을 주게 하심의 훈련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고난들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달아오는데, 어제 심방하면서도 한 번 만났는데, 이 고난이 이렇게 끝이 안 보이고 더 심해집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성도님을 만나봤습니다. 이 고난들이 끊이지 않고 끊임없이 이렇게 다가오는 그 배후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마침내 궁극적으로 그 고난을 잘 통과했을 때 하늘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숨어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런 마침내 축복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11절 말씀인데요. 마침내 축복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주시는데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아멘. 이런 마침내 축복은 어떻게 해서 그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살아가다 보면 그것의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법도 명령, 규례 다 똑같은 말씀입니다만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자연스러운 그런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저렇게 우리나라 강원도 땅들이만 하고 한 600만, 700만 해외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세계의 정치와 경제와 어떤 사회 문화들을 다 장악하고 노벨상을 3분의 1 이상 받는 그 핵심적인 배경에는 그들의 부모들은 가정에서 또 랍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는 것에 전적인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그 말씀대로 잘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들이 세계를 지배하는 그 원리인 것입니다. 미국의 역사가 얼마 되지 않는데 세계 초강국이 된 것도 무엇입니까? 그들은 청교도 정신, 청교도 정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모든 사회 분야, 정치 분야, 경제 분야, 모든 분야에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보자. 나라를 다스리고 우리가 나라를 세워보자 하니까 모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뛰어난 민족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통해서 정말 제사장의 역할, 세계 만방의 기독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나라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미국 선교사들은 이제 전쟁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Yankee go home 해서 이렇게 지금 잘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받아주지 않는 나라들이 많습니다만은 한국은 아직까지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다 환영을 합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세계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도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법, 그 법이 마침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까? 우리 14절 말씀인데요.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모세는 지금 가나안 땅을 앞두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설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먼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광야길을 걸을 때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나고 또 먹을 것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그런 하나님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찼지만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런 어떤 기적들은 없습니다. 자기들이 농사 짓고 또 자기들이 생활할 때 아, 우리가 잘나서 그런 거구나. 풍선이 막 부풀어 오르듯이 자기들의 마음이 푹 부풀어 올라서 모든 것이 우리가 잘해서 그렇구나. 자기 자신을 높이다 보면 하나님은 점점 점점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런 교만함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17절 말씀, 어떻게 해서 여호와를 잊어버립니까? 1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아멘. 내 힘과 능력으로 이 재물을 얻었을까 하노라. 자기들의 힘과 지혜와 지식들이 이런 자리까지 오게 했다라고 그들은 교만하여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보면 그러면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우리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 큰 것까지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주셔서 우리가 이곳까지 온 줄 믿습니다. 그런 의식들, 하나님에 대한 의식들을 가지고 있으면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구약의 그 무거운 십계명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어떻게 거짓말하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은혜를 베풀으셨다는 사실이 내 마음에 불같이 확신이 일어나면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요구하는 것을 들어줄 때 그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정말 즐거워서 그 일을 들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억하는 것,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계속적으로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중요한 애굽에서 종노릇한 데서 건져 주셨다는 사실, 종노릇한 데서 건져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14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14절 하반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멘. 종노릇하는 곳에서 이끌어내 주셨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주로 영접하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었습니까? 마귀의 종노릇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도 또 군데군데 사단이 파놓은 함정에 우리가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지도해 보면요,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게임에 빠져 있습니다. 텔레비전에 빠져 있습니다. 다른 것에 어떻게 빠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은 한 주일에 10분만 보자고 운동을 제가 좀 벌리는데 아직 전혀 따라오지 않고 있는데요. <laughs> 게임은 한 주에 한 30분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열심히 보고 열심히 듣고 있는데요. 빠지면 나중에는 그런 영들이 어쩌면 우리의 영들을 끌고 다닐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동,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날마다 분발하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아, 내가 마귀의 종에서 그 어둠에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킬 수 있는 힘이 우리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신 것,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을 늘 기억합니까? 아니면 종종 잊어버립니까? 아니면 주일날, 아니면 수요 예배 때 와서는 그런 은혜들이 생각이 나는데 세상에 나가면 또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말씀이 또 이렇게 냉랭하게 차갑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그 첫사랑을 잊어버린 거예요. 처음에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그때는 막 기도하면 응답이 되고 주님만 불러도 주님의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의 음성들이 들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냉랭한 그런 일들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일어나서 밧모섬의 요한이 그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는 우리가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들을 우리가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사님들의 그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는 400년 넘게 종노릇한 곳에서 우리를 이렇게 자유의 몸으로 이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셨다는 사실만 기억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기쁘게 순종하며 믿음대로 살 줄 믿습니다. 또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인데요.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아멘. 그 위험한 광야, 불뱀들이 막 우글거리는 그곳에서 간조한 땅, 건조한 땅, 메마른 땅, 목이 말라서 정말 물 한 방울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물을 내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 함께 동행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순종하며 지킬 수 있음을 믿습니다. 고난 사건, 또 하나님의 말씀 사건들을 기억할 때입니다. 우리 16절 상반절인데요. 16절 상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아멘. 그 수백만의 사람들, 남녀노소 어린아이들 다 합치면 한 200만 명, 많으면 한 300만 명 가까이, 이 대구 인구만한 이 숫자를 매일 먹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매일 먹는 문제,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으면 도저히 그 문제를 풀 수 없는, 정말 먹을 것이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사건들을 주신 숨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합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강주리가 남고 예수님이 따라다니는 또 4,000명을 먹이는 그런 사건들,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주님이 그 속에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무슨 떡이라? 생명의 떡이라. 권사님이 맞추셨네요. 생명의 떡이라. 다른 떡들은 먹으면 또 배가 고파서 허기지고 한 끼만 하루만 굶어도, 그런데 예수는 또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한 번 그 물을 마시고 한 번 그 떡을 먹으면 다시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는 이런 놀라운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은 또 그런 기적을 베푸시고 또 광야에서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마침내 축복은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낮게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를 낮추셔서 잘 훈련해서 시험해서, 어떤 여기서 시험은 어떤 유혹이 아니라 어떤 우리를 시련 훈련을 해서 궁극적으로 마침내 축복을 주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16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16절 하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마침내 복을 주시게 하심. 낮추고 또 낮추어서, 내가 낮춘단 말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죠. 홍해바다 사건을 보십시오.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왔는데 거기 홍해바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키면서 따라왔는데 내 앞에는 죽음이라는, 아니면 어떤 위협, 뭐 경제적인 위험이라든지 아니면 사람 관계의 어려움이라든지 어떤 큰 산더미 같은 일들이 내 앞에 턱 있는 거예요. 주님을 따라왔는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옆에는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우리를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이곳까지 끌고 왔느냐고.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것이 낫지. 하나님의 그 음성을 쫓아서 이곳까지 달려왔는데, 그런데 뒤에서는 또 애굽 군대가 따라오네요. 이런 사건 속에서 좌우 앞뒤가 다 막힌 상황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모세는 어떻게 문제를 풉니까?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손을 들고 네 손을 바다 위로 뻗어라. 그렇게 하면서 홍해 바다 갈라지는데 그 홍해 물이 벽으로 다 막아지고 이쪽에 벽으로 다 가로막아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할 수 있었다는 사실. 그것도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낮추고 훈련해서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고 나서 애굽 군대가 따라왔을 때는 다시 그 벽이 다 허물어지듯이 물이 덮어짐으로 인해서 애굽 군대는 다 죽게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그 숨은 메시지를 우리가 읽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반석 사건도 그렇지 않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사건, 목이 말라서 또 지도자를 원망합니다. 걸핏하면 이렇게 지도자를 원망하죠. 성경에는 10번 원망했다 했는데 더 많이 아마 얼마나 많이 원망하고 불평을 했겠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했을 때 지팡이로 반석을 치니까 성경의 시편에는 그 사막에 물이 강물같이 흘렀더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강물같이 물이 꽉 솟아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씩 하나씩 자기 자신들이 낮추어서 훈련되어져서 마침내 축복의 길로 가는 줄 믿습니다. 내가 낮아질 때 주님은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업하면 손해볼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업하고 그분과 성령님과 교통하면서 교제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사업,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 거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람 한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람은 가난한 수성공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너무 가난하여서 학교를 1년도 채 못 다녔습니다. 한 9개월밖에 못 다녔습니다. 또 이 사람은 어릴 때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엄마가 9살 때 돌아가시고 20살 때 누나가 돌아가시고 27살 때 또 자기가 결혼하기로 작정한 그 애인이 불치병으로 갑자기 죽게 되었습니다. 42살 때는 자기의 둘째 아들이 죽었습니다. 또 53살 때는 셋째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했습니다. 두 번이나 크게 사업이 망해가지고 17년 동안 그 사업에 빚을 갚기가 바빴습니다. 선거에 관심이 있어서 선거를 했는데 7번이나 떨어졌습니다. 그 사람이 미국의 제16대 대통령 누구죠? 링컨입니다. 링컨. 신문기자가 링컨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성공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때 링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가 수없는 실패와 가족들의 죽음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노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가 좋아하는 로마서 8장 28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봤다고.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수없는 크고 작은 우리를 도전해오는 수많은 일들, 건강으로 다가오는, 인간관계로 다가오는, 또 어떤 일들로 다가오는, 자녀들로 다가오는 수많은 것들, 그런 것들이 다가올 때마다 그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 나를 훈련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우리도 기쁨으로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마치 요셉의 삶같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죽을 뻔한 그런 상황, 종으로 팔려가고 그곳에서 억울한 누명을 당하여서 감옥까지 내려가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요셉은 요셉의 창세기 이야기 읽어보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더라, 이런 말이 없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 구원의 여정 가운데 칼빈의 5대 교리를 보면 궁극적 구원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믿음생활, 신앙생활 좀 부족하고 좀 연약한 모습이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시킨다는 그런 용어로 궁극적 구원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를 이렇게 훈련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겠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가 있겠지. 아버지가 죽자 형들이 와서 벌벌 떠는 것입니다. 저 요셉이 아버지가 죽으니까 이제 보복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했지만 요셉은 그 벌벌 떠는 형들에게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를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까지 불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요셉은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룬 줄 믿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시편 105편 19절에 보면 그렇게 고백합니다. 요셉 이야기를 하면서 요셉이 발에 착고에 차이고 감옥에 들어가서 어두운 생활을 보내고 몇 년 동안 그 고통의 눈물의 시간을 보내는데 언제까지 그러면 그 고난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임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때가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시간이 다 되었을 때는 말씀이 변하여 우리의 삶에 축복으로 다가오는 줄 믿습니다. 과학의 임계 법칙, 질량의 법칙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화학 전공한 분도 계시고 선생님도 계신데 어떤 일정한 온도와 압력과 밀도가 질량이 될 때까지는 핵폭탄이 이루어질 때 그 수소봉을 몇 개를 넣을 때까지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원하는 그 개수의 원자 원소봉을 집어넣었을 때 그때 핵이 폭발해서 핵폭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봐도 내 가슴을 치지 않는 말씀들이 수없는 말씀들이 그냥 이 성경 책 속에 남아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할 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밤에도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응할 때까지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할 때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우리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귀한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